안녕하세요. 대영사주입니다. 호감형의 준수한 외모의 연기자 강하늘 씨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강하늘 씨는 인월에 정사 일주를 갖고 태어났어요. 시는 안 맞고요. 자, 정인격입니다. 그리고 사주가 어, 이렇게 화생토, 토생금 이렇게 흐릅니다. 사주 구성이 좋아요. 어, 수기운이 부족한데 어, 시에서 수기운이 있을 것이라 이렇게 유추합니다. 자, 천간의 구조 정, 무, 경 어, 구조가 좋습니다. 이렇게 화생토, 토생금. 환경 적응력이 뛰어나서 능력 인정을 받습니다. 그래서 어, 발전 성공하는 그런 사주 천간의 구성이에요. 자, 철을 녹여서 보석을 만드는 이런 형상으로 어, 이 사주는 현금 관리도 잘하고 또 사주가 또 좋습니다. 자, 이 사주의 용신이 이 무토 상관의 기운인데요. 어, 인수를 이렇게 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인수를 깔고 있는 상관이라서 말을 잘합니다. 이렇게 말로 감동을 시키는 이런 재주가 있습니다. 그러면서 또 착한 연기로 돈을 버는 사람이다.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자, 이 정화는 어, 정화라는 일간을 타고 나면은 정화는 불입니다. 그리고 불도 되고 또 빛도 됩니다. 그렇지만 빛은 약하고요. 불로 태우고 녹이는 이런 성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사주가 신강할 때는 사업가로 돈을 잘 버는 사주다 이렇게 또 봅니다. 자, 이 사주가 어, 자기 주도 스타일입니다. 정사. 그러면서 또 음양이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강합니다. 욕심도 많고요. 이런 금을 녹이는 이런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어, 고집도 있고 또 불같은 이런 성미도 있습니다. 어, 평소에는 또 얌전하지만 이렇게 화나면 화산이 폭발을 하는 그런 성미도 있어요.
자, 재가 왕궁에 이렇게 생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돈 버는 능력을 타고났다 이렇게 보고요. 또 돈도 많이 벌고 또 돈도 많이 나갑니다. 또 이 사람이 또 배우자는 능력 있는 여자를 또 만납니다. 자, 상관이 어, 또 왕궁에 이렇게 녹으로 있어요. 그래서 말 잘하고 부지런하다 그렇습니다. 자, 이 사주는 신축년 올해 변화, 이렇게 이동 이런 것이 큽니다. 그렇지만 올해 그래도 어, 나쁜 운은 아닙니다. 운은 좋아요. 그리고 또 원국에 이렇게 인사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인사형이 있으면 운이 나쁠 때 그때는 좀 노이로제 증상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그 증상으로 좀 아픕니다. 감정을 잘 다스려야지 되는 어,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. 자, 강하늘 씨 연애운은 어, 연상의 여자와 연애하는, 연기하는 어, 그런 것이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본인의 연애운은 어, 본인의 성격이 상당히 꼼꼼하고 또 외부의 시선과 이렇게 또 영향을 또 상당히 의식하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연애를 하고 그러는 스타일은 아닙니다. 자, 어, 임인년 내년에 또 좋은 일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강하늘 씨 사주에 있는 이런 기운들이 어, 이렇게 본인의 연기하는데도 이렇게 좀 투영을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착한 연기, 어, 착한 남자 연기가 어, 상당히 이렇게 좀 잘 맞습니다. 강하늘 씨의 앞날의 운도 이렇게 수기운으로 이렇게 흘러서 어, 괜찮습니다. 자, 강하늘 씨의 앞날과 또 사주 분석을 했습니다. 이런 사주는 비교적 보기가 상당히 쉬운 어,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. 대영사주였습니다.